찬송가 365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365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3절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예, 주기도문함으로 우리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여 이 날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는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아버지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생명, 우리의 시간, 우리의 인생, 하나님 우리의 앞길, 주여 모든 것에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우리의 아버지 모든 삶을 주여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도우심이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기도가 하나님 영혼의 호흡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생기가 되고 우리의 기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아침에도 아버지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큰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우리들 아버지 한 영이 되어 하나님 주님 주께서 은혜 주셔서 아버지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이 기도 아침 새벽에 제단에 큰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라 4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에스라, 제가 가진 구약 성경 714페이지 에스라 4장 1절, 에스라 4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예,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와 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멘. 아멘. 예, 반갑습니다. 예, 새벽에 같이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같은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예, 또 우리뿐 아니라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새벽 제단에, 이 한국의 새벽 제단에 하나님이 은혜 주시기를 같이 기도합니다. 예. 자, 오늘 말씀 에스라 4장에 왔습니다. 자, 이 말씀은 학사 겸 이 에스라 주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아서 사로잡혔던 자 이렇게 나옵니다. 포로되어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에 잡혔던 그런 후손들 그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이제 포로 시대를 보내고 이제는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와서 나라를 재건하게 됩니다. 예, 그 이야기가 바로 에스라, 느헤미야 이런 말씀들입니다. 자, 오늘 여기 에스라 말씀에 이제는 어제 3장에는 성전을 이제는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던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을 다시 믿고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전, 무너졌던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그 일이 제일 중요하고 나라가 이제 시작합니다. 그 성벽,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벽 도시가 건설되는 것보다 이전에 성전을 먼저 건축을 합니다. 성전을 먼저, 솔로몬 성전을 회복하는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제일 처음 중요하게 여기고 이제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잘 되고 있는데 원래 모든 영화, 모든 드라마, 모든 이야기는 꼭 이제 잘 되다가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모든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가, 그런 의문들도 들고 우리에게 고난이 왜 오는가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세상사, 인생사가 똑같습니다. 잘 되다가 물론 우리의 잘못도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연단도 주시고 또 이 세상이 천국이 아니라서 힘든 일이 다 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 성전을 건축하는 이 사람들에게도 오늘은 이제는 잘 되다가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이 성전 건축이 멈춰집니다. 예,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입니다. 이런 일은 꼭 옵니다. 자, 우리 교회를 생각한다. 우리 인생을 생각한다. 다 똑같습니다. 잘 되고 우리의 자녀를 생각한다. 다 잘 인도되어서 이제는 잘 되는가 싶더니 문제가 딱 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부흥을 합니다. 그러나 어려움들이 오고 시험이 오고 우리의 인생도 그런 일들이 옵니다. 자, 그때 잘 해야 됩니다. 이상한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고, 그리고 그때에 우리가 이 시간을 잘 지나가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여기에 에스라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제 기초를 놓았습니다. 기초공사를 놓고 그리고 이제 건축이 막 시작되려고 하는데 방해가 시작되어서 여기도 멈춰집니다. 성전 공사가 멈춰져요. 그리고는 그게 16년 동안 멈춰지게 됩니다. 여기에 많은 진리들이 있습니다. 16년 동안 멈춰 있는데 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단하시고 다시 첫 마음을 갖게 하시고 정신 차리게 하시고 그리고 바른 길 가게 하시고 이런 일들이 여기 안에서 다 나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니까 자, 4절 1절 봅시다. 사로잡힌 자들의 자손, 이게 바로 바벨론으로 잡혀갔던 그 자손들입니다. 그 많은 무리들이 이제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짓기 시작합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항상 나쁜 놈이 적군이 있습니다. 모든 곳에서는 적군이 있습니다. 원래 적군이 아닌데도 적군처럼 되기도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기 위하여 적군처럼 만들기도 하고, 진짜 나쁜 마귀가 있기도 하고 합니다. 자, 여기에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 적군이 생깁니다. 나쁜 놈이 생기는 거죠. 그게 누구냐 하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이 지역에 살아있던, 이 지역에 머물고 있던 유대인들, 나라가 망했는데 그곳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이 미워했던, 예수님 시대에도 미워했던 사마리아인이 바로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입니다. 예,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앗수르가 나라를 점령하고 앗수르 사람들을 이리로 이주를 시켜가지고 혼혈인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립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혼합 종교가 되어서 다른 이방 신들도 믿고 해서 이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아니게 됩니다. 그런 사마리아인들이 여기에 살고 있었습니다. 자, 포로로 잡혔던 자들이 더 믿음 잘 지키고 다니엘 같은 사람들, 이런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 자, 포로로 잡혀갔던 곳에서 믿음 잘 지키고 유지하다가 자기 나라의 본국에 다시 돌아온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전을 짓는데, 본국에 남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 떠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자, 뒤에 나오죠. 2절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를 도와주겠다라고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같이 하면 큰일 나는 사람들입니다. 혼합 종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했다가는 큰일 나는 사람들입니다. 자, 외부로부터 공격이 들어오면 그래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우리도 나옵니다. 우리도 제사하고 있다. 우리도 하나님을 찾노라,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 거짓말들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끝장나는 겁니다. 신천지가 네, 자기들도 하나님 믿는다고 얘기하고 자기들도 천국 믿는다고 얘기하는데 다른 믿음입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 와서 같이 할 때 우리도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는데 같이 성전을 건축하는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했다가는 처음에야 협력하니까 좋은 것 같지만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자, 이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같이 하겠다 했을 때 이 지도자가 스룹바벨, 예수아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성전 건축하고 여기를 지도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그러면 좋은 게 좋다고 우리가 같이 해보자 이랬으면 다 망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와 스룹바벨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너희들은 우리와 상관이 없다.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모지입니다. 3절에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우리끼리 건축하겠다. 그렇게 하고 잘라버립니다. 자, 여기에도 큰 교훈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평화를 유지하고 화목하려고 불교랑 다 같이 하고 이단과 다 같이 하고, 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종교 통합 운동 막 이런 얘기도 하죠. 자, 다 연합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 지키고 갈라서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그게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끼리 하겠다, 너희들은 우리랑 상관하지 마라 하고 그 지역에 살던 사마리아 사람들, 혼합 종교, 다르게 얘기하면 이단입니다. 그런 사람들 같이 못하도록 딱 잘라버리는, 그게 오늘 여기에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본색을 드러납니다. 그래서 4절 나옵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5절에는 왕에게 뇌물을 주어가지고 계획을 막고, 그리고 6절에 나옵니다. 고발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정부의 그 시대 나라를 다스리는 바사 나라지요. 그 나라에서 방해가 들어오고 못하게 해서 공사가 중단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그런 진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6년 동안 멈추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네. 자, 여기 물론 오늘 말씀 안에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교훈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째 교훈, 최고의 방해는 내부의 적이다. 내부의 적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실은 우리 편이었긴 합니다. 외부 사람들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스라엘에 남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변질된 사람들, 이 사람들하고 같이 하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내부로부터 무너지면 다 망합니다. 외부로부터 공격은 오히려 우리가 힘이 세지고 든든해지고 잘 막아내고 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부가 분열되면 큰일 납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가 망하는 길은 사단이 비밀인데, 사단이 역사하려면 내부부터 망하게 해야 됩니다. 장로님과 목사가 싸우게 하면 그 교회는 뭐 힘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바깥으로 공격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내부 안에서 싸움이 없도록, 내부 안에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그러면 망하게 된다. 그런 진리도 있고, 또 하나는 요겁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을 받아주지 않아서 더 이게 성전 건축이 늦어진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들이 사마리아 사람들과는 함께 안 하고 믿음을 지키고 정결함을 지켰기 때문에, 정조를 지켰기 때문에 16년 뒤에 다시 이 건축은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동안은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더 하나님을 찾으라고, 더 준비하라고 하나님이 그런 시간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사마리아 사람들과 같이 했다면 다 망하고 또 이제 더 이상 회복이 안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교훈 하나는 이겁니다. 또 옳지 않은 것에 타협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단을 잘 막아내야 되고, 이단은 그래도 오히려 쉽죠. 그러나 세상의 가치관, 이제는 동성애, 이제는 여러 가지 세속주의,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 들어옵니다. 자, 우리가 옳지 않은 것과는 또 반대해야 되고, 또 그것은 받아들이지 않아야 합니다. 타협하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적인 것들을 타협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교회가 바른 가치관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자, 이런 기도를 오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주님 앞에 오늘 이 기도 제목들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방해, 자, 우리의 삶에도 이런 방해가 있다는 것을 오늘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해 안 된다고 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 내가 죄를 지었는가, 그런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무조건 방해는 들어옵니다. 그리고 어려움들은 지나갑니다. 그래야 그것이 우리가 연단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십니다. 믿음 좋은 사람들은, 일이 잘 풀린 사람들은 믿음 안 좋습니다. 어려움들이 있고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 있고 하니까 새벽 기도를 배웁니다.
정말 어려움들이 생겨야 그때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성전 건축이 멈춰지는 시간도 결코 뭔가 잘못되어서 불안해할 시간이 아니고, 이런 시간이 있어야 이스라엘 백성들 성전 건축을 제대로, 건물만 짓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믿음으로 그들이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교회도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빨리 부흥되면 힘들다, 넘어지기 쉽다. 주님 앞에 든든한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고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좋은 장로님들이 세워지고 그런 기간이 필요하다, 그렇게도 얘기합니다. 우리도 어떤 어려움들과 그런 지루한 시간들, 그런 것들은 다 필요한 줄 알고 우리에게 어려움들이 있다, 그것들이 당연한 일로 여기고 우리가 그 시간을 잘 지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우리 인생의 방해들을 막아주시고 아버지 내부의 분열이 없게 하시고, 자, 세상의 잘못된 것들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잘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어야 축복받는 줄 압니다. 세상에 잘 보이고 돈에게 잘 보이고 이 세상의 성공에 잘 보이고 우리 자녀들도 이 세상에 더 잘 먹고 사는 사람으로 키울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만 기도하지 말고 우리 자녀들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바로 되기를, 그게 살 길인 줄 우리는 믿음의 기도 제목으로 우리는 해야 될 줄 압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스라서의 4장에 나오는 하나님 이 중요한 일, 성전 건축을 하는데 하나님 방해가 있고 고발이 있고 그래서 성전 건축이 멈춰집니다. 무슨 이런 일이 있습니까? 왜 이런 일을 하나님 안 도와주십니까? 하나님 왜 고난을 왜 16년 동안이나 멈춰서 아버지 나라가 재건되는 일에 하나님 왜 안 도와주십니까? 하나님의 눈에는 16년은 아무것도 아닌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16년 동안 하나님이 이들을 더 단단하게 하시고 믿음 갖추게 하시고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 이스라엘이 회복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줄 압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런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이 좀 더 잘 풀리면 좋겠고 우리 교회는 더 빨리 부흥하면 좋겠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은 좀 더 하나님 잘 되고 아버지 시집장가 잘 가고 주여 돈도 더 잘 벌면 좋겠고 주여 세상에서 더 성공하면 좋겠지만 하나님 우리는 잘못된 기도를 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바른 믿음으로 주 앞에 바르게 있어야 하나님 그래야 되지, 빨리 간다고 하나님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닌 줄 압니다. 교회도 하나님 아버지 빨리 부흥 빨리 부흥, 아버지 아니요, 하나님 주께서 이 교회를 든든하게 하기 위하여서는 좀 더 천천히 천천히 사람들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조직도 잘 되게 하시고 믿음도 잘 지켜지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사랑도 많고 서로 불쌍히 여기고 아버지 서로 좋은 공동체가 준비되기 전에는 주님 더 많은 부흥이 있지 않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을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바르게 세워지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세속적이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잘못된 그런 믿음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인생, 우리 나라, 아버지 우리의 가정, 우리 모든 부분에 이 원리가 적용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하셔서 오늘 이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어려움의 시간을 잘 지내고 하나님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 우리 가지고 기도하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의 시간을 잘 지나게 하시기를 기도합시다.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